안녕하세요. 피트니스 한의원 코치 박윤창입니다. 제 키와 몸무게는 177, 73kg, 체지방량 6.3kg입니다. 지금부터 등 근육을 정확하게 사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고 매 세트마다 제가 다루는 8개에서 10개 무게를 알려드릴 건데요. 여러분들은 등 근육을 잘 사용하면 근육이 커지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겠지만 근육이 커지는 것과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등 근육이 커지려면 올바른 근육의 움직임에서 8개에서 10개를 겨우 할 수 있는 중량을 올려나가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흔히 보시는 컨텐츠들은 운동 자세만 이야기를 해주다 보니까 운동 자세로 근육이 커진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셨을 거예요. 저의 경우 무게가 멈춘 지 5년 정도 되어서 5년 전이랑 근육의 크기도 똑같습니다. 제 60가지 무게 중량표를 아래 댓글 링크로 신청하시면 엑셀을 나눠드릴게요. 여러분들도 제 무게까지 따라오시고 그 이상으로 넘어가시면 더 좋아지실 거예요. 통증 없이 안전한 자세와 본인의 중량을 체크하고 싶으시다면 SWT20 커리큘럼 아래 댓글 링크로 신청하세요. 등 운동 바로 시작할게요. 첫 번째 운동은 해머 DY row machine입니다. 주의사항 두 가지 먼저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손을 뻗을 때 견갑골의 위치를 앞으로 충분히 내보내지 않아서 광배근이 늘어나지 않는 경우입니다. 왼쪽이 잘못된 견갑골의 위치, 오른쪽이 견갑골이 앞으로 보내져서 광배근을 충분히 늘리게 되는 좋은 위치입니다. 두 번째, 수축을 할 때 견갑골을 안까지 모으지 않아서 중부승모근을 전혀 사용하지 않고 동작을 진행하는 경우입니다. 견갑골을 모으지 않고 동작을 하면 광배근의 움직임도 떨어지게 됩니다. 세 번째, 의자의 높이를 너무 위로 올릴 경우 힘의 방향과 전환의 방향이 일치하지 않아서 장력이 제대로 전달되지 않는 경우입니다. 등 근육을 움직이는 좋은 자세를 살펴볼게요. 그립을 당겼을 때 견갑골이 안쪽까지 충분히 들어와서 중부승모근과 광배근이 최대로 수축되도록 당겨주시면 됩니다. 수업받는 분들에게 본인의 견갑골이 어디에 위치하는 것 같나요? 라고 물어보면 본인의 위치를 정확히 모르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심지어는 안으로 잘 모으면서 동작을 진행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모으지 않고 있는 것 같은데요? 라고 말씀하시는 경우도 많은데요. 내가 운동하는 걸 직접 촬영해보지 않으면 내 위치를 정확하게 알기가 어렵죠. 그래서 정확하게 내 자세를 확인해줄 코칭이 필요한 거고요. 로우는 손을 뻗을 때 몸통과 팔의 각도를 90도를 유지해 주시면서 충분히 늘리는 범위를 크게 가져갈 수 있습니다. 로우 머신은 힘의 방향이 수평으로 향하기 때문에 전환 또한 수평을 유지하게 의자 높이를 만들어 주시면 당겼을 때 팔의 각도가 자연스럽게 90도에 가까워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해머 DY row의 경우 의자 높이를 9로 맞춰서 진행했으니까 참고해주세요. 당겼을 때 팔꿈치가 어깨 관절 살짝 뒤로 넘어가게 당겨주시면 견갑골이 자연스럽게 안쪽으로 모이면서 등 전체를 완벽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뒤에서 보면 그립을 좁게 잡을수록 좀 더 팔꿈치가 몸통에 붙으면서 광배근의 수축을 강하게 가져갈 수 있고, 그립이 넓어지면 넓어질수록 광배근의 수축은 떨어지고 팔꿈치가 위로 약간 올라가면서 상부를 타겟으로 진행할 수 있지만 큰 차이는 없습니다. 무게는 한쪽 원판 40kg으로 10개씩 4세트 진행했습니다. 두 번째 운동은 풀업입니다. 어깨 정말 많이 다치는 자세를 먼저 설명드릴게요. 광배근은 척추 골반에서 상완골의 근육이 닿습니다. 영상처럼 어깨와 귀가 최대로 가까워질 때까지 아래로 내려가면 당연히 광배근을 많이 늘릴 수 있지만 상완골의 헤드가 관절 와순에서 벗어나고 체중이 실리면서 관절 와순이 찢어지거나 탈구가 돼서 병원에 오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꼭 주의해주세요. 내려올 때는 팔꿈치가 다 펴진 상태에서 귀와 어깨에 주먹 하나가 들어갈 정도까지만 내려오시는 게 어깨 부담이 없으면서 광배근을 충분히 늘릴 수 있습니다. 위로 올라가실 때에는 바로 당기는 게 아니라 다시 귀와 어깨를 멀게 해서 상완골의 헤드를 관절 와순에 쏙 넣어주시고 당겨주시면 견갑골을 자연스럽게 회전시키면서 위로 올라가실 수 있습니다. 당겨서 올라갔을 때에는 W자 모양이 나올 수 있게 최대로 올라가서 등 전체를 수축해주세요. 풀업은 미니멈 중량을 내 체중으로 진행하기 때문에 체중이 무겁고 등의 힘이 부족한 분들은 풀업을 먼저 하기보다는 lat pulldown이나 어시스트 풀업을 통해서 등의 힘을 더 늘리고 풀업으로 넘어와 주시면 됩니다. 풀업은 수직으로 움직이는 동작이기 때문에 전완이 뒤로 향하면 힘의 방향과 일치하지 않아서 어깨가 불편하고 가동 범위가 제대로 나오지 않습니다. 전완을 수직에 가깝게 유지한 상태에서 동작을 진행하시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개수는 12개, 9개, 9개, 8개, 8개 총 5세트 진행했습니다. 세 번째 운동은 덤벨 pullover입니다. 광배근과 전거근을 발달시켜서 정면의 디테일을 다듬어주는 동작이죠. 단 pullover에서 어깨를 다치면 정말 큰 부상이 오게 되니까 주의사항 먼저 잘 기억해주세요. 첫 번째, 엉덩이를 내리고 팔을 과하게 뒤로 넘길 경우 어깨가 탈구되거나 관절 와순이 찢어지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많이 넘길수록 근육이 늘어나는 느낌이 많이 나다 보니까 과하게 뒤로 넘기는 경우가 있는데 절대 절대 조심해주세요. 두 번째, 팔꿈치를 쭉 펴고 동작을 진행하는 경우에 토크가 커지기 때문에 장력은 강하게 걸릴 수 있지만 어깨 스트레스가 높아지게 됩니다. 살짝 구부리고 진행을 해야 하는데 뒤에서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셋업 자세를 많이 물어보셔서 먼저 알려드리면 덤벨을 의자 옆쪽에 먼저 올려놓습니다. 그 다음 목이 뒤로 젖혀지기 직전에 견갑골과 머리를 기대고 누워주세요. 잘 누우셨으면 옆에 놓아두었던 덤벨을 두 손으로 잘 받쳐서 위로 들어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두 가지 자세로 몸통과 팔의 각도를 160에서 180도 사이로 만들어주시면 되는데요. 첫 번째, 엉덩이를 위로 올려서 몸통을 바닥과 평행하게 만든 상태에서 팔을 넘겨 각도를 만들 수 있습니다. 저의 경우 두 번째 자세인 엉덩이를 살짝 내려서 팔을 조금 덜 넘기고 각도를 만드는 방법을 선택해서 동작을 진행했는데요. 둘 중 편하신 걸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덤벨을 최대한 버티면서 천천히 뒤로 넘겨주시고 팔꿈치를 뒤로 보내줘야지 라고 생각하면서 동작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토크가 큰 동작이기 때문에 빠르게 진행하지 마시고 최대한 천천히 진행해주세요. 위에서 보면 팔꿈치가 쭉 펴져 있는 것이 아니라 살짝 구부린 상태에서 동작을 하셔야 어깨 부담을 줄일 수가 있습니다. 무게는 30kg으로 10개씩 4세트 진행했습니다. 이렇게 총 등 근육을 발달시키는 3가지 트레이닝을 배워보았습니다. 통증 없는 자세를 빠르게 수정하고 본인의 현재 무게를 체크하고 싶으시다면 20시간 오프라인 코칭 아래 댓글 링크로 신청해주세요. 어떤 치료보다 운동을 먼저 수정하는 것이 첫 번째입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더 안전한 컨텐츠로 만나요. 안녕.